This is 풀무원 얄피! 얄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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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얇은 만두, 얄피 만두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두 전문점보다 맛있다고 소문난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속 만두를 만나보겠습니다. 요거는 고기만두, 요거는 김치만두. 풀무원에서 출시하자마자 돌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. 얼마나 얇고 얼마나 꽉 찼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진짜 너무 먹고 싶죠? 아, 저도 진짜 먹고 싶은데 꾹 참고 조금 이따 먹을게요. 여러분, 보이십니까? 저의 소중한 아기들을 제가 하나하나 데려왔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오늘의 언박싱을 위해서죠. 여러분, 진짜 얇긴 얇네요. 이게 보통은 1.5mm인데 이 얇은 피 만두가 0.7mm래요. 꽉꽉 차있는 이 속이 보이십니까? 와, 저 진짜 만두에서 이런 거 처음 봐요. 아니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게 고기, 새송이, 부추, 이 재료들 하나하나가 살아있습니다. 이거 거의 만두 전문점 아니에요? 아, 진짜 안 되겠어요. 저 그냥 먹을래요. 고기가. 그러면 풀무원 얄피만두 리뷰는 여기까지. 안녕! 앞으로 만두는 얄피다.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속 만두!